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 파주한양수자 엘리버 팰리스입니다. 2015년 준공 1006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9,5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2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5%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목동동 산내마을 6단지 알라비발디입니다. 2013년 준공 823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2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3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8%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야당동 한빛마을 7단지 한신유플러스입니다. 2011년 준공 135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2,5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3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5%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목동동 산내마을 9단지 힐스테이트 운정입니다. 2018년 준공 2998세대, 전용면적 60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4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8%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목동동 산내마을 3단지 운정 센트레빌입니다. 2014년 준공 865세대, 전용면적 84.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4,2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5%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목동동 운정신도시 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. 2018년 준공 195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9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6억 3,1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7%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문산읍 선유리 경남아너스빌 문산선유사단지입니다. 2011년 준공 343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7,318만 원에서 최고액 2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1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% 오른 금액입니다.
여덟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동패동 한울마을 3단지 운정더 클래스입니다. 2011년 준공 648세대, 전용면적 84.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2,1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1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3억 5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1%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와동동 가람마을 4단지 안양수자인입니다. 2011년 준공 780세대, 전용면적 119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4억 5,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1% 오른 금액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와동동 해솔마을 7단지 롯데캐슬입니다. 2014년 준공 1880세대, 전용면적 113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2,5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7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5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0% 오른 금액입니다. 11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야당동 한빛마을 4단지 롯데캐슬입니다. 2018년 준공 1169세대, 전용면적 59.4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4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8% 오른 금액입니다. 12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야당동 한빛마을 9단지 롯데캐슬 1차입니다. 2017년 준공 1076세대, 전용면적 84.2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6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6% 오른 금액입니다. 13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야당동 한빛마을 5단지 캐슬앤칸타빌입니다. 2012년 준공 2190세대, 전용면적 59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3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4억 2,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9% 오른 금액입니다. 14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와동동 가람마을 7단지 알라비발디입니다. 2012년 준공 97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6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4억 9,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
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6% 오른 금액입니다. 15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조리읍 봉일천리 파주봉일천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. 2018년 준공 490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7,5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2% 오른 금액입니다. 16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와동동 엘크루가란마을호 단지입니다. 2014년 준공 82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2,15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0% 오른 금액입니다. 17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아동동 신안실크밸리 1차입니다. 2009년 준공 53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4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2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2% 오른 금액입니다. 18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금촌동 새꽃마을 1단지 뜨란채입니다. 2004년 준공 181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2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6% 오른 금액입니다. 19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금촌동 쇠재마을 5단지 뜨란채 주공입니다. 2004년 준공 1402세대, 전용면적 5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4,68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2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6% 오른 금액입니다. 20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야당동 한빛마을 3단지 아이파크입니다. 2004년 준공 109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3,236만 원에서 최고액 5억 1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3% 오른 금액입니다. 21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 파주힐스테이트 2차입니다. 2010년 준공 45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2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0% 오른 금액입니다. 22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 자연행 꿈의 그린 6단지입니다.
2010년 준공 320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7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2억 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0% 오른 금액입니다. 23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금촌동 대방노블랜드입니다. 2006년 준공 488세대, 전용면적 90.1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7,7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2억 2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5% 오른 금액입니다. 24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 자연앤 꿈의 그린 5단지입니다. 2010년 준공 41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3억 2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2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% 오른 금액입니다. 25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다율동 청성마을 9단지 대원효성입니다. 2006년 준공 1240세대, 전용면적 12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5,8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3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9% 오른 금액입니다. 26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다율동 청성마을 8단지 동문굿모닝1입니다. 2005년 준공 1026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4억 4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2억 9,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6% 오른 금액입니다. 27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금촌동 후곡마을 4단지 뜨란채주공입니다. 2004년 준공 1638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8,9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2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6% 오른 금액입니다. 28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동패동 책향기 마을 10단지 동문굿모닝1입니다. 2005년 준공 1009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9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3억 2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9% 오른 금액입니다. 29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와동동 가람마을 11단지 동문굿모닝1입니다.
2010년 준공 724세대, 전용면적 123.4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1% 오른 금액입니다. 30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동패동 한울마을 7단지 3부르네상스입니다. 2010년 준공 724세대, 전용면적 101.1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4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7% 오른 금액입니다. 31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금촌동 후곡마을 6단지 주공입니다. 2004년 준공 688세대, 전용면적 59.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3,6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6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2억 4,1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7% 오른 금액입니다. 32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와동동 가람마을 9단지 남양휴튼입니다. 2010년 준공 690세대, 전용면적 120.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2,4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4억 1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3% 오른 금액입니다. 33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문산읍 문산리 신원아침도시입니다. 2006년 준공 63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7,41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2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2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7% 오른 금액입니다. 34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아동동 신안실크밸리 2차입니다. 2010년 준공 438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1,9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2억 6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1% 오른 금액입니다. 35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금촌동 쇠재마을 1단지 풍림아이원입니다. 2005년 준공 563세대, 전용면적 97.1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5,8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7% 오른 금액입니다. 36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목동동 해솔마을 1단지 두산위브입니다. 2010년 준공 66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
7년 전 가격 2억 8,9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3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9% 오른 금액입니다. 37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야당동 한빛마을 1단지 알라비발디입니다. 2009년 준공 937세대, 전용면적 120.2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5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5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0% 오른 금액입니다. 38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와동동 가람마을 10단지 월드 메르디앙입니다. 2010년 준공 972세대, 전용면적 120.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4,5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4억 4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8% 오른 금액입니다. 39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동패동 책향기마을 15단지 상록대시향입니다. 2007년 준공 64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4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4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0% 오른 금액입니다. 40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와동동 가람마을 1단지 벽산 하나입니다. 2010년 준공 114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9,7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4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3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1% 오른 금액입니다. 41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문산읍 선유리 두산위브입니다. 2006년 준공 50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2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2억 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9% 오른 금액입니다. 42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동패동 숲속길마을 6단지 동문굿모닝 1입니다. 2005년 준공 586세대, 전용면적 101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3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0% 오른 금액입니다. 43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파주읍 연풍리 동광모닝스카이입니다.
2009년 준공 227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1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2억 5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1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5% 오른 금액입니다. 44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동패동 책향기마을 12단지 진흥효자입니다. 2005년 준공 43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3% 오른 금액입니다. 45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목동동 해솔마을 5단지 3부르네상스입니다. 2010년 준공 1390세대, 전용면적 84.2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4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2% 오른 금액입니다. 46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야당동 한빛마을 2단지 휴먼빌입니다. 2009년 준공 1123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3월 4억 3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9% 오른 금액입니다.